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그 비방롤 방송 끝나고 연패인 채로 남겨져 있는 게 너무 싫은 거야. 방송하자마자 돌리고 싶었는데 좀 그럴 것 같아가지고 한 5시? 좀 이유 돼가지고 돌렸어. 첫 판은 우리 팀이 다 잘하는 거야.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거는 존나 그냥 쉽게 이겼어. 근데 두 번째 판에 시작하자마자 서포터가 갑자기 뭐 주임 원사가 뭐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 뭐 질문 받는다 뭐 어쩌고 저쩌고 계속 그러는 거야. 근데 우리 팀에 아무도 말을 안 했어. 그러더니 탈리아 서폿을 픽하대? 우리 팀 top이 케일이었거든? 케일이 갑자기 너 전판 탈리아임? 이거 딱 한마디 치고 게임이 시작됐어. 밴 픽 창에서 걔한테 막 시비 건 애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거든? 이 새끼 이 씨발놈. 그러더니 나한테 안 오고 갑자기 <laughs> 미드로 달리는 거야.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러면서 얘랑 같이 경험치 존나 먹어. 진짜 티나게 던지고 이런 게 아니야. 얘가 던지는 거임? 그러니까 그냥 크크크크크 하다가 뭐 얘가 너네 어머니 뭐 어디 사니 이러면서 뭐 패드립하고 애들 상태가 존나 <laughs> 이상한 거야. 그래서 이미 나는 얘가 이지랄 한 것부터 이제 나는 그냥 아예 모든 걸 놨어. 이거는 그냥 씹어지지 해야겠다. 넋놓고 그냥 아무 생각도 안 하면서 그냥 게임을 했거든. 근데 애들이 소리를 안 치는 거야. 근데 <laughs> 후반에 <laughs> 케일이 존나 다 패고 다니는 거야. <laughs> 하기가 싫었는데 이게 점점 이기는 거야. 케일 때문에. 그래서 나도 이때부터 존나 열심히 했지. 열심히 따라다니면서. 케일 봐봐. 그냥 케일이 걔 무쌍 찍음. 케일이 <laughs> 그냥 무쌍 찍었어. 결국 이겼어.
소환사
나는 이기고 싶지 않았는데 이김을 당한 그 기분이 현타가 너무 오는 거야. 그래서 이 판 이후로 원래 더 돌리고 싶었거든?
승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이 판 이후로 그냥 진이 빠져가지고 그냥 안 했어.
너무나.
그래서 얘를 보니까 원래 그런 애더라고. 근데 웃긴 거는 그 케일이 밴 픽 창에서 너 전판 탈리아임? 이렇게 물어봤었잖아. 그 전판에 적팀으로 만났더라고. 아니 무슨 세상에 불만이 있어가지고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처음부터 밴 픽 창에서 던진다고 얘기를 하던가 다찌라도 하게. 근데 얘가 그냥 멱살 잡고 끌어올렸음.
149 따승님 별.
<laughs> 안 질 거야! 이러면서 끝까지 그냥 채팅 한마디 하나도 안 치고 게임하더라. 지랄 잭스 서폿이네? 잭스 존나 셀 텐데?
꼭 내가 가신 집에선 싸움이 난단 말이지.
야야야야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아... 자야! 제라스인데 2레벨 밀리는 거 맞아?
오, 전멸까지 버렸는데 근데 킬이 아무것도 안 들어온 건 좀 아쉽긴 하네.
아군이
아, 근데 칼렙이 잭스
필요하면
당했습니다.
아프긴 하다.
적 더블 킬.
왜 그래?
살짝 따끔한 정도지 뭘.
적을 처치했습니다.
새끼 개 못하는데? 또 박을 것 같아 얘.
목숨 걸고 쳐줬어.
이럴 것 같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직스 안 왔으면 잭스도 죽이는 건데. 근데 난 자야 은근히 라인전 세다고 생각하는 편이긴 한데, 내가 만약에 원딜하는데 상대 원딜 자야 나오잖아? 그럼 깃털 위치를 생각해야 돼서 짜증남.
적을 처치.
난 좀처럼 멈추.
아, 까비. 아, 씨부레 포탑 한 대 쳤어 모르고.
그게 무슨 약점이라고.
아, 궁이 아직 그건데.
여자들은 죄다 락커가 놀리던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만 주고 장창 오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패배. 환영합니다.
2연승 미션 2000개, 3연승 미션 3000.
미니
3연승으로 가겠어. 3연승은 못할 텐데. 그럴 것 같긴 한데 뭔가.
너한테 진실은
뭐인가?
발사 대기 중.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유는 우리 것이다.
어, 사거리 X인 거 봐. 스트레스 받아. 너 맞고 나 맞고 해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딱하게
<laughs>
무너 그럼 그렇지. 빵. 헤드샷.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이게 왜 안 죽어세요? 솔직히 방금은 평타 두 대에 죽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정찰 모드 활성화. 공중정찰기 배치. 우리는 무기가 아니야.
우린 어둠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철저한 감시가 패배를 승리로 이끄는 주역이지. 저항은 인간의 특권이다.
아, 존나 맛있잖아. <laughs> 요네 몰라.
우리의 의지는 너들의 무기보다 강하다.
아, 진짜 bottom이 존나 만만하네 진짜. 하루 종일 쳐오네 진짜.
우리의 과거를 빼앗아가게 두진 않겠어. 응? 야!
<gasps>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뭐에 맞은 거야? 아, 궁 안 썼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우리 모두 자유를 찾는 것. 그게 바로 내 꿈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아칼리 진짜 잘 큰 건 맞거든? 존나 잘해주고 있긴 한데 아니면 미드를 같이 와주던가 아니면 미드를 빠르게 밀 수 있는 방법은
자유는 우리 것이다.
부처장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없었나? 진짜 bottom에 하루 종일 사는데 요네랑 그브랑?
안녕하세요.
공격 개시! 정신이 번쩍 들게 해주지.
처치했습니다.
진짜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불쌍한
뭐냐고 이 새끼!
표적 확보 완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
알려줘. 나이스. 애쉬가 약간 짜증나는 점이 뭐냐면 존나 이쑤시개 딜 같아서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별로 안 아픈데? 하다가 한 대 쳐맞으면은 그 자꾸 저거 따라가는 그것 때문에 이렇게
철거.
적을 처치.
느려져서 개빡치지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최대 능력치
뭐 어쩔 줄 모르네, 어쩔 줄 모르네. 어떡해.
슝! 머리를 숙이시지. 열기 흡수 안전장치 해제.
내가 너 못 따라갈 것 같아? GG! 그분 당황해가지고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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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laughs> 그분
진짜 빨리 올라가야 된다. 애들 상태 말이 안 된다.
그니까 진짜 말 안 된다니까.
149 윤성빈님 애드벌룬 3개 감사합니다.
진짜 이거 말이 안 돼. 와, 3이랑 쓰레쉬 뭐 해야 되냐? 잠깐만. 아니 <laughs> 왜 닐라 해보자. 찰싹 찰싹
어디 더 싸울 상대 없나?
찰싹 찰싹.
삶의 활로 앞으로 영원히.
꿈에 취할 수 있길.
뭐야 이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이래? 뭐 하는 거야? 아, 미니언 너무 많아. 미니언 너무 많아. 미니언 너무 많아.
느껴? 꽤 어려운 일이지. 호수 위에서
제발 죽여줘 빨리! 히요. 나쁘지 않은데 비록 킬은 못 먹긴 했지만.
불은 악마를 기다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룰루 쉴드 지린다? 근데 내가 킬을 하나도 못 먹어.
요즘 서포 징수도 가나요?
<clears throat> 하하하, 못 먹었대요. 대포 못 먹었대요. 아이씨, 왜 이렇게 짧냐 이거? <laughs> 뭔가 나는 미니언 타고 슉, 슉, 슉.
생중입니다.
진짜 지랄. 나 진짜 하나도 못 먹었다고? 나 킬 하나도 못 먹었는데? 이거 말이 안 되잖아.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세당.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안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얘 미쳤다, 미쳤다. 미니언, 개미쳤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룰루가 잘하네. 탱포 했어도 얘는 잘했을 것 같다. 몇 대 몇까지 가능할라나 지금? 그 정도는 아닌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혹시 악마를 만나
요호! 요호! 한 번만 더 이기면 되는데 진짜로. 한 번만! 제발요. <laughs> 볼베 딜량 왜 이래. 골드 1까지 찍었다가 골드 2 갔다가 골드 2에서 강등 방어전만 3번 했다가 결국엔 골드 3으로 떨어짐. 말파 존나 많이 맞았네. 어?
시비르 진정해. 언제 낙골당인 줄 몰랐으니까 풀었지.
망했는데.
재능이 있으면 운 따위.
<laughs> 왜 이렇게 웃기지?
세상이 미쳐 돌아가는구만. 내 이럴 줄 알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타 한 대에 죽을 줄 알았는데. 괜찮아, 블리츠가 먹었으니까.
난 백발 백중이야. 가끔 경고 사격을 실수.
아니, 마법 이거 나 믿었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그냥 갑자기 이렇게 또 항복을 누른다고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또 싸우고 그러니?
언제든 환영이야. 물론 참신한 건
차이 그렇게 많이 나는 않는데 해보자. 싸우지 말고.
난 백발 백중이야. 가끔 경고 사격을 실수. 방금 그건 경고 사격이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이거 내가 만들었지.
지루하니까.
살짝 그거 했거든? <laughs> 나한테 불실 안 주면 어떡하지? 약간 <laughs> 주네? 다행이다.
이것도 실력이라는 거다. 내가 돌아오면 가자고.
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Adiós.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살려줘! 아씨, 표창 밟혔다. Nice 살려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게임
이겼다! 꾸역꾸역 복귀하긴 했다, 진짜로. 진짜. 서포 리신인가? 와, 감전인데? 무섭다. 리신 Q 맞고 감전 터지고 카이사 칼날이 다다다다당 터지면 그냥 끔살이겠는데? 이런 약간 말도 안 되는 서폿으로 들고 오는 애들 잘하는 애들 많더라. 사일러스 서폿 이런 것도 아씨 이랬는데 개 잘해가지고 걔한테 버스 받았어.
범죄는 흔하지만 논리는 드물죠.
아, 아쉬운데? <laughs>
용의자와 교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Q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딜 감히.
적에게 당했습니다.
까비. 아, 아니 그냥 날라오는 순간 Q를 쓰면 안 되나? 맞추기 너무 쉬울 것 같은데?
흥미로운 특권은 언제나 하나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하는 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가 잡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
사소한 것 하나도 놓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
원칙을 따랐을 뿐. 수사 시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적을 처치.
레드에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죽네.
자, 다음 사건으로.
뭐야?
파괴했습니다.
4연승했어. 레전드. 나 캐트 72%다. 캐틀이 이렇게 높은 날이 올 줄이야.